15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다항함수가 있는데 극한식이 두 개 주어져 있고요. 얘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1일 때 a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첫 번째로 첫 번째 극한을 보겠습니다. 지금 분모가 0으로 수렴하고 있죠. 그 다음 분모가 0으로 수렴하면 그 전체의 값이 무한대가 나와야 되죠. 그런데 4라는 값이 나온단 말은 분자도 0으로 수렴해야 됩니다. 그래서 1을 대입해주면 f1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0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f1은 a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여기 a 마이너스 2 자리에 f1을 대입해주면 미분계수의 정의가 되니까 f'1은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뭐 두 번째도 동일하죠. 분모가 0으로 수렴합니다. 그러면은 우변이 무한대가 나와야 정형이죠. 그런데 어쨌든 상수가 나오는 거니까 분자도 0으로 수렴해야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1을 대입해주면 g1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g1 자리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을 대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a 마이너스 2 자리에 마이너스 g1을 대입해주면 미분계수의 정의가 나옵니다. 그래서 g'1이 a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로 fx, gx의 미분계수를 구해보면 구하라는 값이 일단 미분해야겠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여기에서 1을 대입해주게 되면 f'1 g1 플러스 f1 g'1 이 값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구한 값들 있죠? 이 4개의 값을 이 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게 되면 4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 플러스 a 마이너스 2에 a 정리를 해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a 그 다음에 플러스 8, 얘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넘어가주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0이죠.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a가 3이 된다. 답이 3번이네요. 쓰인 개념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극한에서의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간다. 이거 뭐라고 하죠? 개념 이름을. 부정형의 극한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미분계수의 정의, 그 다음에 곱함수의 도함수. 이 정도로 정리합시다. 넘어갈게요.